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왜 우리는
왜 우리는
저 자인단체만을 지켜하십시오. 저 자인단체 많은 새끼는 국장한테 지를 데리고 합니다. 이것들을 생각하라!
모두의 개새 이것들을 그만하라! 이것들을 국가를 이것들을 사랑하라! 임기철장이 사랑하시고 사랑합니다. 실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실장님의 투쟁, 실장님의 투혼은 대한민국 역사에 끝까지 영원히 남을 겁니다. 자, 박사님과 이기철 시장이 고정 관련돼서 나오는데 이 개새끼들아, 너희들은 국민의 너는 뭐하는 거야? 어떻게 그런데 국민의 그런데 뭐하는 짓거리야? 너 씨발새끼야, 그래야지 약속을 지켜. 지금 반대편에 나이 나오고 똑같은 행동을 지랄이야. 그러니까 어떻다 국민들이 당신들 약속을 지키고 거기 지금 너희들이 지금 박박 기다리는 있어야지. 왜 자꾸 듣고 다녔다는 다 여기 있냐고. 밖으로 나와!
촛불연대 사기파의 즉각 석방! 대통령은 죄가 없다. 즉각 석방! 정치는 중단하라! 즉각 석방! 1인 집회 중단하라! 즉각 석방! 즉각 석방! 즉각 석방!
촛불 집회자 권력 찬탈 세력 태극기로 처단하라! 김정은 사기 문재인은 즉각 폐지하라!
1, 4, 3, 4 3, 5, 3, 4 0, 5, 3, 4 1, 6, 3, 4 9, 6, 3, 4 4, 0, 3, 4.
천사공화국 문재인은 즉각 폐지하라!
정치라고 인신과금 승인하고 대통령을 체포하라!
야, 경찰 개새끼들아! 야, 경찰 지금 폭파고 경찰청 전국다! 연수생 개같은 새끼들아! 니네가 제 목표라고 쏘였어! 내가 정진상에서 사고치고 임진강에 쏘고서 공안 얘기했지! 그쪽 구령을 안 나오고 일로 안 나오고 글로 나오면 어떡할 거냐고 책임질 거니까 일로 나온 다음에 왜 김기춘 실장님을 차가 들어가라고 길거리다가 좌익자한테 자빠자한테 왜 망신당하게 만들어? 이래! 그 실장님 연세대시 노약자가 놀래서 갑자기 심장 안 좋은 거 병들어서 노하라! 더 고생하시면 어떡하라고! 이런 유해 새끼 왜 만들어! 야, 이 개새끼들아! 뭐라 그랬어? 애국자들하고 싸움 일어났다 봐서 안전지대 설치하고 안전한 곳에서 나오는 출구쪽에서 환영식하라고 우리한테 얘기해놓고 내가 혹시 몰라서 차 입구 출구 중간 방향에다 차량을 설치했는데 차량으로 건너가지 못하게 하고 이게 경찰 안전보호기냐 이 개새끼들아. 너희들은 지금 욕이 심한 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꺼져 씨발 새끼야. 너 뭐야 씨발 대가리 부서기 전에 씨발놈아. 저 씨발 새끼가 어느 개자 씨발놈아. 대가리 부서기 전에 꺼져 씨발놈아. 어? 이 개새끼야. 어느 개야 저 씨발 새끼야. 확 죽여버려 저 새끼. 어? 왜 시점이 나오는 거냐 안 나오고 입구로 자연스럽게 들어와서 차에 올라가서 저 닭발 새끼를 들어오게 만들고 왜 이런 유해서 만들어? 당신들이 경찰 맞아 지금! 정정당당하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좌빨놈들 들어와서 우리 단체, 우리 자리에다 고맙게 알맞게 만들어놓고 안전지대 해놓고 당신들이 이게 뭐야 지금? 내가 여자 한 몸으로 실장님 차 아예 도와줘서 여자를 내가 시험장 시험하고 개새끼가 만푸가 얼마나 못돼 처먹어 대가리 털도 안 내냐 씨발놈아. 아이고 어쩌자고 씨발이야 개새끼야. 야 씨발 양심은 사람이 씨발 개새끼야. 너는 그런 문제야 그 밥밥이야 그 새끼야. 걔네보다 돈도 못하는 대가리 털이 안 나냐 씨발놈아. 어쩌자 꿀꺽 와서 시골에. 야 욕 하려면 네가 친송하는 김정일 김유서의 김정일이라고 욕해. 야 국가 야 김일성이 충성에 투자를 했다고 방송에서 이렇게 떠드는데요. 해성은 태블릿은 모두가 가짜입니다. 경찰이나 검찰, 경찰에서 핸드폰 및 태블릿을 포렌식이라는 검사 단계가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태블릿 PC의 원인이 무슨 잘못이 있다고 이것은 우리나라 헌법 84조에 규정된 위헌 불법 탄핵입니다. 좌익세력 촛불 부대파가 일으킨 불법 정치 보복 탄핵입니다. 이 탄핵에 김기춘 실장님께서 억지 구치소에 수감되고 1년 6개월 만에 지금 모든 보석기간이 끝나고 오늘 나오시는 날입니다. 그런데 저 좌익단체들은 아직까지도 김기춘 실장님을 다시 구속시키라고 이곳에 와서 난동을 피우고 있는 겁니다. 김기춘 실장님께서 우리나라 산아제한으로 자녀들이 없어지고 앞으로 향후 10년, 15년에 우리나라 미래가 걱정이 돼서 자녀를 키우는 한 분 한 분을 만나고 삼선 의원으로 활동 시에도 김기춘 실장님은 무던히 고생하셨습니다.
깐패들하고 경찰들하고 간패버립니다.
세상에 석방되는 사람이 석방 못되는 나라가 지구상에 또 있습니까? 대한민국의 법치가 무너졌습니다. 박근혜대통령도 죄가 없는데 감금했습니다. 김재춘 실장도 죄가 없는데 가두었다가 이제 석방하는데 경찰과 민노총이 한 패거리가 돼가지고 김재춘 실장을 망신 주고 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국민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대한민국은 법치가 죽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민노총의 세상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전교조의 세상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